온 국민이 내 집 마련하고 월세 부담을 더는 그날까지 복지누리가 도움드릴게요. 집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2025년 인천 남동구에서 행복주택 예비 입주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번에는 입주 자격이 완화됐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사람들이 신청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빠르고 쉽게 알려드릴게요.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행복주택은요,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등에게 저렴한 임대료로 공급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이번 모집은 인천 남동구에서 진행되며 예비 입주자로 선정되면 공가 발생 시 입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곳은 인천 논현 4단지, 논현 15단지, 서창 14단지입니다. 총 1622세대 규모로 입주 대기 시간이 다소 있을 수 있지만 입주 자격 완화로 더 많은 분들에게 기회가 열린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어요. 이번 모집은 입주 자격이 완화되었는데요. 일반적으로 행복주택은 소득과 자산 기준이 엄격한데 이번에는 완화된 기준이 적용됩니다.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대학생 계층, 청년 계층, 신혼부부나 한부모 가족 계층이고요. 그럼 소득과 자산 기준도 한번 볼게요. 1인 가구는 410만 원 이하, 2인 가구는 590만 원 이하로 맞벌이 가구시라면 2인 가구 소득 조건부터 확인하시면 됩니다. 총 자산과 자동차는 청년 계층은 2억 7,300만 원 이하, 신혼부부와 한부모 가족은 3억 4,500만 원 이하이고 자동차 가액은 3,708만 원 이하예요. 금융자산도 포함되므로 예금, 주식, 보험까지 합산해서 기준을 초과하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임대 조건이 궁금하실 텐데요. 서창 14단지 기준으로 26형 대학생 청년은 기본적인 보증금은 2,600만 원대에 월 13만 원대고요. 36형 신혼부부는 보증금 4,100만 원에 월 21만 원대네요. 여기에서 임대 보증금과 월 임대료를 선택도 가능하십니다. 보증금 최대 전환도 되고 최소 전환도 가능하니까 본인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제 블로그나 공고문을 확인해 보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과 일정을 확인해 봐야겠죠. 신청 기간은 2025년 3월 10일에서 3월 11일까지고요. 인터넷 모바일로만 신청 가능하세요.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2025년 3월 24일이니까요. 서류도 꼼꼼하게 준비해 두세요. 오늘은 2025년 인천 남동구 행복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 정보를 알려드렸어요. 이번에 입주 자격이 완화되었으니까 조건에 해당되는 분들은 꼭 신청해 보세요. 신청 방법과 유의사항을 잘 숙지하시고 좋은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